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쥬베룩에 대해서 좋다고 듣고 왔는데 정확히 어디에 좋은지 모르겠어가지고.
혹시 쥬베룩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쥬베룩이 효과가 있는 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제품도 두 가지인데, 볼륨을 보충할 때 탄력이나 울퉁불퉁함을 개선하고 싶을 때 이 두 가지가 말하자면 주입할 수 있는 필러의 일종입니다.
아, 좀 어렵네요.
<laughs> 네.
<laughs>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환자들을 위해서 어떤 성분으로 어떤 효과를 내는지.
네. 몸에 주입해도 된다고 허가가 난 제품들은요, 그 제품 자체가 완전히 분해가 돼서 사라지는 걸 전제로 허가가 나기 때문에 분해가 되는 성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원료를 어디에서 얻느냐에 따라서 일반적인 HA 필러, 이런 쥬베룩까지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쥬베룩 같은 경우에 기본 원료는 옥수수 같은 그런 곡물에서 얻는다고 알려져 있고요. 몸의 재생을 유도해서 형성된 콜라겐 같은 것들이 부피를 형성하거나 쿠션감을 주거나 볼륨감을 채워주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통증 정도는 좀 어떨지 궁금해요.
통증을 결정하는 것들은 많은 요소가 있는데요. 깊게 볼륨을 주는 시술은 일반 필러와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 어떤 공간에 주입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통증에 큰 차이가 나진 않고요. 피부에 스킨부스터로 주사하는 거는 굉장히 아픈 시술에 속하는데 일반적인 어떤 물광 주사보다는 조금 더 아프고요. 리쥬란 주사보다는 조금 덜 아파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겁도 많고 아픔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쥬베룩 받을 때 다른 시술도 같이 받고 싶은데 혹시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이제 다른 시술도 있으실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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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얼굴에 볼륨감이 부족한 상황은 아니시기 때문에 시술을 한다면 이 스킨부스터 형태의 어떤 피부를 개선하기 위한 용도로 쓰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피부 자체의 재생을 유도하는 시술들이 서로 시너지를 냅니다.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시술 종류는 고주파 에너지가 쥬베룩 같은 스킨부스터들하고 호흡이 잘 맞는다 라고 알려져 있고요. 같은 고주파라도 예를 들어서 모공이 좀 커져 있다거나 좀 피부가 요철이 있고 울퉁불퉁한 것들, 이런 걸 개선하는 목적이라면 그 고주파를 바늘의 형태로 주입하는 무슨 시크릿 같은 장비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효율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볼륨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는 쥬베룩이랑 어떤 시술을 좀 추천드릴까요?
네. 단순히 볼륨만 넣으면 나중에 볼륨을 담아놓고 있는 주머니가 늘어져 버리니까 처지지 않게 잡아놓거나 아니면 처진 걸 조금 개선하면서 볼륨을 채워주는 게 일반적으로 유용합니다. 그래서 보통 울쎄라 같은 탄력을 잡는 시술이나 실리프팅 같이 아예 그게 구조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시술들이 유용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